자, 이제 이어서 보내드릴 경기는 삼천 미터 어, 경보 경기 남자 중학교부 결승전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경보 경기는 처음 중계입니다.
예. 예.
네, 경보 경기까지 이제 중계 방송이 <laughs> 들어갑니다.
예. 자, 남자 중학교부 삼천 미터 아, 강재성 선수 그리고 정민후 선수, 자, 정말 어, 김예훈, 어, 또 고재민 선수 나와 있고요.
자, 선수 소개하시죠.
이태빈, 김도연, 김성옥, 김가람, 장민기, 함지한, 어, 또 이 정민후, 정민규, 배민현, 김한 선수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삼천 미터 이 경보 경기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원래는 이 경보 경기가 그 삼천 미터가 아니라 오천 미터 경기인데, 어, 지금 그 청소년, 이번 대회가 청소년 국가대표 선수를 선발하는 그런 대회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삼천 미터로, 어, 그 십팔 세 언더는 삼천 미터 경보 대회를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저희들이 평상시에는 오천 미터를 하는데 이번 대회는 삼천 미터로 경기를 하는 것이죠.
예.
경보 경기는 아주 가-, 룰은 간단합니다.
네.
경보는 달리는 것이 아니라 걷는 거거든요.
네.
근데 선수들이 얼마나 달리고 싶겠습니까? 그 욕망을 자제하는 게, <laughs> 자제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 걷는 것도 아니고 뛰는 것도 아니고 그 딱 중간이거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걷는 거죠.
아.
그냥 말 그대로 뛰는, 뛰면은 파울입니다. 그러니까 두 다리가, 어, 한 다리가 지면에 붙어 있어야지, 어, 두 다리가 공중에 떠 있는 것은 뛴다는 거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경기 규칙이 두 다리 중에서 한 다리는 지면에 붙어 있어야 된다.
네.
음. 원래 그 경보라는 걸 좀 그 기본, 그 우리가 말 걷기가 인간의 기본이잖아요.
예.
그러나 보통 일반 사람이 걷는 것과는 동작이 사뭇 다르죠. 이 경보 경기는 또 빨리 걸어야 하고 또 규칙에 맞아야 하기 때문에 일반인 걷는 것과는 다릅니다.
예. 자, 출발했습니다. 자, 쉽게 말하자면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걸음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아주 정답이십니다. <laughs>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이 동작이 또 이 쉬워 보여도요, 저렇게 빨리 걷는 것이 또 쉽지는 않죠.
이 일반 사람이 걷는 속도요, 뛰지 않고 걷는 거, 이 선수들은 두, 두 배로 빨리 걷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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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일반 사람이 일 킬로미터 걸을 때 이 선수들은 이 킬로미터 걷는다고 보면 되죠.
<laughs> 못 따라가겠네요. 네. 예.
그래서 저렇게 허리 놀림이 경배에 중요한 것은 허리가 튼튼해야 됩니다.
네.
보통 일반 보통 사람들의 걸음이 시속 사 킬로미터 나오는데 경보 선수들은 보통 한 평균 속도가 얼마 정도 나오나요?
배로 보면 된다고 봐요.
아, 상당히 빠르네요.
빨리 걷는 사람보다 빨리 내가 경보를 평상시에 공원에서 빨리 걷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 속도보다 두 배로 보면 되고요.
아,
어, 이 저 남자 성인 선수들, 일반 선수들 같은 경우는 백 미터를 십구 초 페이스, 백 미터를 십구 초로 걸어, 걸으니까 이십 킬로미터를 얼마나 빠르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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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지금 육안으로 보기에도 일반 사람들이 좀 뛰는 듯한 그런 스피드로 보여지네요.
그래서 이 경보 지금 트랙 경기는, 어, 규정이, 어, 심판이 다섯 명 이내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도로 경기는 여섯에서 아홉 명까지가 도로 경기 심판이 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올림픽 같은 경우에는 아홉 명의 심판이 보고 있죠.
네.
어, 근데 처음에 선수들이 저렇게 많이 나와서 도로를 뛰잖아요.
네.
그러면은 다리, 다리를 보면 누구 다리인지를 모르잖아요.
네.
만약에 한 팔십 명의 선수가 그 같이 레이스 하는데 다리를 보고서 누가 어떤 다리가 뛰고 있는지 볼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는 머리를 봅니다.
예.
뛰는 선수들은 머리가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머리를 보고 처음에는 파워를 잡죠.
아, 그렇겠군요.
네. 지금, 어, 지금 삼천 미터는 지금 중학생 선수들이 이렇게 경기를 하는데, 자, 지금 저 파울이 들어갔죠.
네. 아, 바로 옆에서 심판이 지금 지적을 해줍니다.
네. 어, 주임 심판은, 어, 경기를 종합 운영하는 심판이고, 네 명의 심판이 이제 파울을 주는데, 어, 이 한 선수가 한 선수한테 한 심판이 세 번을 파울을 줘도 괜찮아요.
네. 네. 네.
세 명의 심판이 파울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세 개가 되었을 때 실격이 되는 거죠.
네. 아, 네.
그건 왜냐하면은 짜고 할 수 있잖아요.
아, 그렇겠네요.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저 일 등 달리는 선수를 내가 파울을 시켜서 퇴장을 시키면은 이 등 달리는 선수를 일 등 시킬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세 명의 심판원이 파울을 전부 쥐어야만, 그게 세 개가 돼야만 시-, 아, 실격 처리가 되는 거죠.
아, 의견 합치가 돼야 되겠군요.
그렇죠.
네.
자, 삼천 미터니까요.
네.
어, 트랙 일곱 바퀴 반을 도는데, 자, 허리가 엄청 유연해야만 되고요.
네. 네.
어, 그리고 지구력도 줘야 되고, 참 전신 운동이죠. 전신 운동.
자, 지금 송내 중앙중학교의 김예훈 선수가 가장 앞서 있습니다.
자, 보세요. 앞꿈치로 걷는 게 아니라 뒤꿈치로 걷잖아요.
네.
자, 또 파울이 한번 주어집니다.
예.
자, 뒤꿈치로 주어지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저게 걷는 거죠. 우리 일반 사람들은 <laughs> 대개 보면은 발이 그냥 동시에 닿잖아요.
네.
근데 뒤꿈치로 다 이렇게 밀어줘야 됩니다. 이게 룰입니다.
아, 그렇군요. 보통 뛸 때는 앞꿈치에 힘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이 경보 같은 경기는 어, 제가 좀 이 기록을 보니까 이웃나라 일본이 좀 강세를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십 킬로미터 남자 세계 기록을 어, 일본의 유스케 선수가 갖고 있거든요.
네. 네.
이십 킬로미터를.
네.
왜 일본이 이렇게 경보가 강하냐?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중장거리를 시켜서 중장거리 선수에서 입상하지 못한 선수들을 경보를 시키거든요.
아.
근데 일본은 중장거리를 잘 뛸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선수를 경보를 시키죠.
네.
그럼 누가 더 유리하겠습니까?
그렇군요. <laughs> 일본이 유리하겠네요.
그렇죠.
네.
일본은 장거리 선수들이 선수층이 우리나라보다 백 배가 더 많습니다.
아, 일본은 좀 이 학교에서 의무적으로 좀 육상 교육을 시킨다고 해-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학교마다 다 육상을 하죠.
좀 그 부분이 좀 부러워요.
예, 그러다 보니까 선수층이 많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어, 오천 미터를 사 위, 오 위 할 것 같으면은 경부시키면 세계 신기록 나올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일본은 일찍이, 원래는 일본도 우리나라 수준보다 경부가 약했어요.
네. 네. <laughs> 네. 네. 아, 그렇군요.
우리나라 김현섭 선수, 박칠성 선수보다도 일본 선수가 못 따라왔었는데,
네네. 아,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네요. 지금의 일본의 지금 경보 강세는.
언제부터 일본이 경보를 하기 시작했냐면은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때 중국이 남녀 다 그 베이징 올림픽 금메달을 차지하니까 이거 우리 동양인도 되는 종목은 이거다.
네. 어. 네. 네.
응? 서양인을 이길 수 있는 종목이.
네.
그때부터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에 중국의 금메달을 따니까 거기에서 충격을 받고 일본 육상연맹에서 정책 종목으로 이제 경보를 시작을 한 거죠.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서 일본의 그 유스케 선수를 통해서 세계 신기록까지 수립을 하게 된 거죠.
네. 아.
그 이번에 그 유스케 선수가 이제 오십 킬로미터로 경보를 돌아갔거든요.
네.
금메달 후보예요. 왜냐하면 이천십구 년, 예, 이천십구 년 도하 세계육상 선수권 대회 때 금메달을 땄거든요.
아, 도쿄올림픽에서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강력한 금메달 후보죠.
그렇게 보면은 이 대한민국도 앞으로 경보의 세계적인 선수들이 좀 나올 것이라고 기대를 걸어봐도 좋겠네요.
우리나라 <laughs> 선수들은요, 걷는 것보다는 뛰려고 하죠.
네. <laughs>
<laughs> 그거 좀 많이 바꾸지 않으면은 우리나라는 경보가 한동안 좋은 선수 나오기가 좀 어렵죠.
네. 네.
자, 송내 중앙중학교의 김예훈 선수가 현재 선두입니다.
현재 지금 차이를 많이 벌리고 있습니다. 네 바퀴 남은 상황.
네, 아주, 아주 벌써 이렇게 걷는 자세가, 어, 다른 선수보다 좀 다르잖아요.
네. 아, 부드럽습니다. 아주 리듬을 잘 타고 있는데요.
네, 네, 기량 차이가 많이 나네요.
예.
네, 김예훈 선수.
이 경보 동작은 좀 선수들이 어, 이 리듬을 잘 타면서 부드럽게 신체를 좀 어, 연결을 해서 걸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리듬이죠.
네.
제가 그 마라톤도 힘으로 달리는 게 아니라 리듬으로 달린다 했잖아요.
네.
경보는 더 리듬이 더 필요한 거죠.
예.
이 힘으로 하게 되면은 파월이 나오고요.
네.
또 오래 걸을 수가 없죠.
보통 이 경보 선수들의 이 호흡은 이 중장거리, 어, 이 선수들의 호흡과는 조금은 다른 호흡을 쓰나요?
중장거리하고 뭐 편안하게 뭐 사람들이 교과서를 그 육상 뭐 교과서 보면은 이상한 사람들이 뭐 복식 호흡해갖고 두 번 들이쉬고 두 번 내쉬나 다 그런 거 필요 없고요.
네. <laughs> 네.
그거 어떻게 맞춰서 합니까? 편하게 숨 쉬는 게 제일 좋은 거지.
예.
선수에게. 이 선수들은 복식호흡 그런 거 안 합니다. 근데 요즘에 뭐 매니아들 뛰는데 뭐 이상한 매니아들이 뭐 복식 호흡이라고 뭐 두 번 들이쉬고 두 번 내쉬고 <laughs> 그 선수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자기한테 맞는 그런 호흡을 하는 거고요.
네. <laughs> 아, 그렇군요. 네.
음, 이 경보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규칙이요.
네.
지면에 닿은 다리, 한쪽 다리는 곧게 뻗어야 돼요. 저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게 힙이 움직이는 거죠.
네.
그냥 이렇게 구부리는 게 아니라 지면에 닿는 다리는 무릎이 펴져야 돼요.
네. 네.
무릎이 구부러지면은 파워를 잡거든요. 뛴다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다리가 다리를 보고 무릎을 보고서 이 파워를 잡는 거죠. 이 선수 보세요.
예.
다리가 쭉쭉쭉쭉 그냥 곧게 뻗어 있잖아요.
아, 거의 일직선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어, 스피드도 상당히 좋고요. 김예훈 선수.
예.
어, 기량이 상당히 월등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마라톤처럼요. 지구력이 줘야 돼요.
네.
어, 우리가 그 마라톤이 육상 경기에서 사십이 점 일구 제일 긴 거리를 달린다고 생각하는데 오십 킬로미터 경보가 있어요.
네. 그렇죠.
오십 킬로미터 경보가 있기 때문에 마라톤보다 더 길죠.
네.
그래서 너무 이 선수들에게 혹사를 시킨다고 해서, 어, 올해 도쿄올림픽을 끝으로 오십 킬로미터 경보는 사라집니다.
아, 도쿄올림픽이 오십 킬로미터 경보는 마지막인 종목이네요.
그러면서 예, 마지막이죠. 예, 마지막이죠. 이제 아, 앞으로 오십 킬로미터 경보가 사라지고, 어, 그게 이천십구 년, 어, 국제육상연맹 이사회에서 의결을 봐서 통과가 됐죠.
네.
그런데 어떤 종목을 할 것이냐, 어, 십 킬로미터를 할 것이냐, 어, 삼십 킬로미터를 할 것이냐, 그것은 아직 결정이 안 돼 있습니다.
네. 아, 이십 킬로미터는 그냥 남겨두는 겁니까?
그래서 그렇죠. 이십 킬로미터는 그 여자 같은 경우 육상 경기에서 마라톤도 하고 뭐 해머 던지기도 여자도 하고 장던지기도 다 하잖아요.
네. 네.
유일하게 여자가 안 하는 종목이 오십 킬로미터 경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어, 모든 것을 여성들, 예전에는 여성 선수들이 안 하는 종목이 많았는데 이제 점차적으로 여성들이 남성 종목을 다 똑같이 하는데 아직도 하지 않는 종목이 여성 오십 킬로미터 경보인데 이십, 그러니까 여성은 경보가 이십 킬로미터만 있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오십 킬로미터 경보 없어지니까 이제 여성부도 또 이제 하나 종목이 더 이제 생기는 거죠.
네. 네.
그러면 남녀 똑같이 이제 경기를 모든 걸 다 하게 되는 거죠.
예.
자, 지금 이, 어, 이 게시판이 나오고 있는데, 어, 사백십일, 사백이십팔 이게 그 어떤 번호인가요?
네.
지금 파울 선수.
파울이죠. 그러니까 사백십일 번이 두 번 파울을 지금 했거든요.
네. 예.
근데 그 한 번 더 파울하는 게,
아, 저기 이 번에 지금 체크가 되고 있네요.
그렇죠.
네.
어, 예.
이라는 숫자 밑에 지금 체크가 되고 있으니까 두 번 파울했다.
파울을 하면은 이게 이제 그 주임 심판한테 알리고, 주임 심판이 이제 개시 심판한테 알려가지고 개시 심판이 이렇게 이제 체크를 하게 됩니다.
네. 네.
근데 삼 자가 지금 비어 있잖아요.
네.
삼 자에 체크하는 순간에 그 선수는 실격 처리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자, 지금 심판원분들이 지금 선수들의 지금 바로 옆에서 아, 지금 밀착 체크를 하면서 타-, 파울 여부를 가려내고 있거든요.
자,
자, 여전히 선두는 송내 중앙중앙의 아, 김예훈 선수입니다.
참 힘든 종목이죠.
네.
어, 레이스가 힘든 게 아니라 얼마나 뛰고 싶겠습니까? <laughs> 바로 저 앞에 가는데, 응?
<laughs> 네.
얼마나 뛰어서 잡고 싶겠습니까?
예.
그걸 뛰려고 하다 보면은 이제 파울이 나오니까 실격 처리되니까 그걸 그 참는 인내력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죠.
네. 예. 자, 선수들의 이 다리를, 어, 유심히 보니까 역시나 이 일직선 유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중학생들이니까 제가 볼 때는 경보를 초등학교는 없잖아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중학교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 아직 기술 습득이 덜 된 선수가 있는데 지금 사백십이 번을 달고 있는 김예훈 선수는 상당히 기량이 좋습니다.
예. 아주 동작이 부드럽습니다. 유연하고요.
자, 이제 김예훈 선수는 한 바퀴 남았습니다.
네.
마지막 한 바퀴죠.
자, 선두 한 바퀴 남았습니다.
네, 이를 악물고 지금 레이스하고 있습니다.
네. 이 경보는, 어, 따라서 중학교부터 먼저 이제 가장 처음 시작을 하고요.
네.
이제 고등학교 또 대학교 가면은 또 더 좀 긴 구간을 걷겠죠?
그렇죠. 거리가 길어지는 거죠.
네.
고등학교는 최고 긴 거리가 십 킬로미터고요.
네.
어, 일반인 이십 킬로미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선수권 대회 때 도로 이십 킬로미터를 합니다.
네.
고등학생은 십 킬로미터 하고, 이건 지금 저 꿈나무 청소년 선수들을 선발하기 위해서 삼천 미터를 지금 트랙에서 하고 있거든요.
네. 예.
원래는 트랙에서 하는 경기는 그 예전에는 많이 했는데 지금은 이제 장려를 안 하고 있죠.
네.
그래서 도로에서 하는데 선수권 대회 때 이십 킬로미터를 하기 때문에 그때 한번 중계방송을 제대로 한번 경보 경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네. 자, 이렇게 이 김예훈 선수가 지금은 삼천 미터를, 어, 경보 경기를 갖고 있지만은 이제 앞으로는 이제 더 큰 선수로, 어, 도약하기 위해서라면 더 먼 거리를 이제 또 걸어야 됩니다.
네, 중학생은 오 킬로미터, 고등학생은 십 킬로미터, 그리고 대학 일반은 이십 킬로미터를 경기를 합니다.
네. 네.
자, 아무쪼록 이 잘 성장을 해서, 어, 지금보다는 앞으로가 더, 어, 기대가 되는 선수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남은 거리는 이제 약 팔십 미터죠.
네. 뭐 오늘 또 순위권에 들지 못했다고 해서 전혀 아쉬워할 필요가 없죠.
자,
뭐 열심히 하면 더 좋은 선수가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자, 평소에 걷기 하시는 분들은 기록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삼 킬로미터를 십삼 분대죠.
삼 킬로미터. 네. 자, 송예훈, 김예훈 선수 결승선 통과합니다. 일 위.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공원에 오 킬로미터를 걷는데 빨리 걷는 사람들이 한 사십오 분에 걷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삼천 미터를 십삼 분이니까 거의 그 걷는, 빨리 걷는 사람보다 아마 배, 배로 빠르게 걷는다고 보면 됩니다.
<laughs> 네. 일반인들 아마 뛰어도 삼 킬로미터 이 정도 기록 안 나올걸요.
<laughs> 네.
자, 송내 중앙중의 김예훈 선수가 레이스를 마치면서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자, 김예훈 선수가 걷는가 하고 다른, 아, 이 선수도 잘 걷네요.
네. 아, 지금 팔 번 달고 있는 함지안, 송내 중앙중 같은 학교예요.
어, 팔 번을 달고 있는, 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아, 같은 학교입니까?
네.
음, 지도자가 아주 그 지도를 잘하나 보죠.
예.
네, 송내 중앙중학교.
자, 그리고 점촌중학교의 고재민 선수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자, 지금 서고중학교의 김한 선수인데요. 김한. 자, 김한 선수가 레이스를 마치는 모습 이 위입니다. 서고중학교의 김한 선수가 은메달입니다. 자, 그리고 부산체육중학교의 장민기 선수가 동메달로 레이스를 마칩니다. 자, 이렇게 메달 색깔은 가려졌고요. 이제 마지막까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모습.
자, 기량 차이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실력 차이가 아니라 늦게 시작한 선수, 좀 일찍 한, 일찍 시작한 선수, 이렇게 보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네. 네.
하루아침에 이 경보, 어, 룰을 따라서 이렇게 그 잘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시간이 필요한 경기거든요.
예. 이 경보 경기도 좀 이 성인 선수들은 오- 긴 구간을 걷잖아요.
네.
그럼 마라톤처럼 중간중간에 물도 마시고 좀 그럽니까?
똑같습니다.
네.
매 오 킬로미터마다 음료대가 있죠.
네. 네.
그리고 스폰지도 중간에 또 있고요.
예.
아, 일반 선수들이요, 보면은요, 엄청 빨라요.
예.
우리나라 선수들도 아, 한번 좀 우리 국민들한테 경보 경기 하는 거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네.
성인 선수들 엄청 빠릅니다.
<laughs> 네. 자, 하나씩 하나씩 레이스를 마치는 선수들입니다. 어, 송내 중앙중의 김도현 선수도 레이스를 마쳤습니다. 양양중학교 김성호 선수인데, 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정말 멋졌습니다.
네.
레이스를 마쳤습니다.
아,
자, 서거중학교 선수인데요.
자, 저 고통을 이겨내고 강인한 정신 좋아요.
네.
<laughs> 고개까지 양측을 흔들리잖아요.
예.
이 선수는 이제 경보를 이제 시작한 선수죠.
예.
신체적인 조건은 좋아요. 좀 연습하면은 이 선수도 지금 이렇게 걷는 것은 그냥 본인이 평소에 걷는 것보다도 어마 느릴지도 몰라요.
네.
하지만 이 경보의 그 자세를 배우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
네.
아, 이 선수는 뒤꿈치가 안 닿네요.
아, 행당중학교의 아, 정민우 선수.
네, 뒤꿈치가 아직 안 닿아요.
네.
아직 배운 지가 얼마 되지 않았죠.
아직까지는 좀 이 자세가, 어, 이 걷는 자세, 이 다른 선수들과는 조금은 다른 선수, 이 좀, 어, 앞으로 더욱더 성장을, 어, 기대가 되는 선수.
아. 그렇죠. 누구나 처음 시작할 때는 저렇게 시작하는 거거든요.
네.
처음부터 경보를 그 기술을 어떻게 습득하겠습니까?
그렇죠. 처음부터 잘하는 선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네. 앞으로 더욱더 성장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행당중학교의 정민우 선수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저 표정이 정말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대목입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중계방송을, 어, 경보 경기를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중계방송한 거 아마 처음입니다.
네. 네.
제가 그렇게 기억하거든요. 처음 중계하는 걸로 생각을 합니다.
네.
아마 경보 관계자들은 굉장히 좋아할 거예요.
<laughs>
네.
자, 행당중의 정민우 선수. 이 경보 선수들도 이 엄청난 체력이 좀 요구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라톤 뛰는 선수들이 경보를 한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는 선수들이 전부 마라톤 하려고 하는데 저는 잘못 생각한다고 봐요.
네.
마라톤을 해서 그렇게 막 세계적인 선수가 되지 못할 바에는 일본처럼 우리도 경보로 다 하면은 예를 들어서 세계대회에서 메달 딸 수, 중국이 지금 일본 저 올림픽에 뭐 도쿄올림픽에 금메달이 어디냐?
네. 네.
바로 중국과 일본 싸움이에요.
네.
지금 뭐 예전에는 유럽 뭐 스페인이라 스페인도 잘했고 뭐 멕시코도 잘했고 뭐 러시아도 잘하고 했는데 중국하고 일본을 이길 수가 없어요.
한 가지 궁금한 게 이 경보에는 아프리카 선수들이 좀 많이 그동안 없었네요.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경보는 상금이 없잖아요.
네. <laughs> 그렇군요.
네. 간, 간단히 생각할 때.
<laughs> 아프리카 선수들은 상금에 좀 움직이네요.
그렇죠. 거기는 돈이죠.
네.
먹고 사는 게.
<laughs> 자, 지금 박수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네.
행당중학교의 정민호 선수까지 마칩니다.
음, 잘했어요.
네.
이제, 이제 시작하는 선수로 보여지거든요.
네.
네.
자, 남자 중학교부 삼천 미터 경보 결승 경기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김예훈, 김가람, 장민기 이렇게, 어, 각각 일 위와 이 위 그리고 삼 위 선수가 가려졌습니다. 자, 송내중앙중의 김예훈 선수가 금메달, 소롤중학교의 김가람 선수가 은메달, 아, 부산체육중학교의 장민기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네. 아, 김예훈 선수.
자, 오늘의 챔피언이에요.
네.
네.
앞으로 아시아가 이제 경보에서 많은 좋은 모습 보이고 있는데 김예훈 선수 더욱더 멋진 선수 성장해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아주, 어우, 좋아요.
네. 자, 이렇게 자신감 넘치는 표정.
그러면 이 대회 나오기 위해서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는데.
네, 얼마나 기쁠까요? 이번 케이비에스배 전국 육상경기대회에서 내가 남자 중등부 삼천 미터 경보에서 우승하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왔을 텐데 그 꿈을 이루어서 정말 기쁜 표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죠. 대한민국 중학교의 챔피언입니다.
네.
김예훈.